안녕하세요. 오늘은 몰딩 중 마이너스 몰딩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흔히 볼 수 있는 계단 몰딩 천장, 마이너스 몰딩으로 시공한 천장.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몰딩을 시공할 공간이 있습니다. 흔히 쓰는 계단 몰딩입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확대해 보면 이런 식으로 천장이 고정됩니다. 도배하면 끝! 간편합니다. 멀리서 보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이제는 마이너스 몰딩 시공입니다. 천장에 우선 몰딩을 시공합니다. 아까와 다른 점은 석고보드 한 장을 붙여줍니다. 대부분 9.5mm 석고보드를 시공합니다. 팁을 말씀드리면 도배지를 시공할 때는 12.5mm 석고보드용 몰딩을 사용합니다. 이유는 도배 시공 시 끝부분을 몰딩으로 살짝 받아줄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개인적으로 도배 작업할 때는 알루미늄 몰딩보다는 PVC 마이너스 몰딩을 사용합니다. 알루미늄 몰딩은 칼질을 할 때 도색한 칠이 떨어지거나 흠집이 나는 경우가 많아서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멀리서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이제는 차이점이 보이시나요? 마이너스 몰딩의 장점은 개인차가 있겠지만 예쁩니다. 천장고가 높아 보입니다. 단점은 석고보드를 시공해야 합니다. 가격이 올라갑니다. 실제로는 천장고가 낮아집니다. 비용은 가로 세로 3m 방 하나 기준으로 몰딩 시공은 재료비 12,000원쯤, 마이너스 몰딩은 석고보드 포함 24,000원쯤, 인건비는 별도입니다. 끝! 참고로 34평대 아파트 전체 마이너스 몰딩 및 석고보드 시공비는 100만원 들었습니다. 끝!